그래서 자기 인생을 바꿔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영업을 하니까 또 운전사를 뽑았어요. 바, 방법이 없잖아요. 누굴 뽑았냐? 광꺼. 광꺼를 뽑은 거예요, 광꺼. 중학교 나왔어요. 이 친구는 그래도 한때 그 트럭 운전사를 했어요. 상해에서부터 저쪽 하얼빈까지 막 삼 박 사 일로 이런 것도 하고. 근데 이 친구는 입사할 때 운전사였지만 그 노트북이 있었고 자기 사제 자금이 있었어요. 헤이처가 있었어요. 그 저희 회사 빌딩 앞에서 그 불법 영업이지, 자가용으로. 네. 흑차라고 그러죠. 헤이처로. 예, 그 운전사인데 어떻게 하다가 저희 회사로 왔어요. 근데 입사한 지 이틀, 삼 일 만에 다른 직원들이 막 바람을 넣는 거야. 야, 우리 회사는 말이야, 앞에 운전사 한 명, 두 명이 전부, 전부 다 출세했어. 어? 우리 회사는 운전사가, 운전사 출신이 성공할 수 있어. 너도 해봐. 그리고 이 친구가 삼 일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자기도 영업을 하겠대요. 근데 저도 뭐 직장 생활도 많이 해봐가지고 사람 보는 눈 있잖아요. 딱 보니까 내성적인데 안 되는데 말재주 없고. 그래서 너는 안 될 것 같은데. 꼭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해보되, 해보되 정말 자신 없고 어, 또 아닌 것 같다 그러면 다시 운전사를 해라. 약속해라 그랬어요. 한 달만 그러면 한번 기회를 주겠다. 한 달 딱 했는데 말을 잘 못해요. 말을 잘 못해가지고 이 거래처 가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제 선생님으로 따라간 이제, 이제 기존 이제 고참 사원이 혼자 하고 자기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제가 불러가지고 그러지 마, 다시 운전사를 해라 이렇게 했거든요. 그때 그날 밤에 저한테 이메일을 다 보낸 거야. 사표 낸다고. 자존심이 상해서. 그러면서 하여튼 운전사 새로 뽑으세요. 그 뭐 새로 뽑으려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뽑을 때까지는 제가 운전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메일 보냈는데 그 다음날 우리 직원들이 또 강소성, 절강성 이렇게 출장을 다니잖아요. 이 친구 운전해야 되니까. 차 안에서 직원들이 계속 이야기를 한 거야. 너 왜 사표 내냐? 우리 회사가 좋은 회사를. 너 지금 사표 내고 나가도 어디 가서 운전할 거 아니야. 나가서 또 헤이처 운전할래? 우리 회사 운전은 얼마나 분위기 좋은데. 직원들이 설득하니까 다시 이메일이 딱 온 거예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켰어요. 시켰는데 제가 이제 이천팔 년에